그래서 판별식을 먼저 볼 거예요. 판별식이 0일 때. 그래서 3 빼기 2m 플러스 2a의 제곱 빼기 4 짝수가 아니라서 a c가 0이다. 여기까지 이해가냐? 자, 그래서 전개를 했죠. 우리 할 수 있어요. 9 플러스 4m제곱 플러스 4a제곱 요거 두 개 곱하고 2 곱하다 보니까 12m, 2 곱하고 요거 두 개 곱하다 보니까 빼기 8ma, a 먼저 쓸걸. 늦었어. 자, 이렇게 두 개 곱하고 2 곱하다 보니까 12a가 이 제곱짜리 3개짜리 전개한 거야. 공식 쓴 거지, 공식. 중간고사잖아? 공식도 한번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. 알았지? 자, 그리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분배할 거야. 마이너스 4m제곱 빼기 4a제곱 마마뿔 8ab 한 거가 0이래. 그랬더니 m제곱 사라져, a제곱도 사라져. 이게 끝이네. <laughs> 알았지? 자, 그리고 나서 뭐 해야 되냐? 실수 m의 값에 관계없이 m에 관한 항등식 뭐 별거 없어. 야, m 있어? 모여. M 모여. M 모여봐. 그랬더니 빼기 12 빼기 8a. 이거 이해갔어? 어. 자, 그리고 야, m 없는 애들 니네 모여봐. 불쌍하니까 괄호나 하나 쳐줄게. 9 더하기 12a 플러스 8ab는 0. 여기까지 이해가냐? 그러면 항등식이니까 이거 0 나와야 되죠? 맞지? m에 관한 항등식. 그러다 보니까 a는 마이너스 2분의 3. 여기까지 이해가? A값 구했어? 자, 상수항도 0 나와야 되죠? 근데 A 값을 알았죠? 대입했어요. 6, 3, 18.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3 곱하기 8 하니까는 12. B는 0. 합치면 빼기 9 넘어가야지 12b. 12로 나눠야지. 그랬더니 b는 마이너스 3으로 나눠가지고 4분의 3. 그래서 A값 B값을 만들었다. 여기까지가 보통 우리가 문제 풀다 한 문제였는데, 맞지? 어디까지 했어? 이때까지 한 거야, 이때.